네, 안녕하세요. 바니싱 미제사건 무대 인사 지금 바로 배우분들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베니싱에서 진호 형사 역할을 맡은 유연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 저녁 맛있는 거 좀 드셨어요? <laughs> 못 드셨죠? <laughs> 우리 여기 팬분들은 또 저희랑 거의 이십 개 가까운 영화관을 <laughs> 함께 다니느라고 아마 저녁도 못 드셨을 텐데, 예, 우리 관객분들 맛있는 것 좀 드시고 들어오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원래는 극장에서 좀 버터 오징어 좀 먹고 또 그래야 되는데 팝콘도 먹고 그게 아직 안 됐죠? 예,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영화관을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희 코로나 초반에 열심히 촬영했어요. 해외 스태프 배우분들, 예, 한국에 오셔서 격리까지 해가면서 열심히 촬영했는데, 네, 여러분들 오늘 영화 재밌게 보시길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쪼록, 예, 늘 건강하시고요. 주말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 최무성 선배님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달책 역할을 맡은 최무성입니다.